합성용 그림인 아이들을 PNG로 저장하게 돼요. 요런 거. 지금 격자무늬 보이죠?
네.
컴퓨터에서는 격자무늬가 투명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격자무늬가 있는 거고, 어디에 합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도장 같은 거를 올린다거나 할 때 쓰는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어렵죠?
내가 PNG로 저장을 하는지 해야 돼.
해야 돼요. 네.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아야 돼. <laughs>
그렇군요.
자, 지금 알려드린 거는 알면 좋고 모르면 어쩔 수 없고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럼 우리 저장 끝났죠?
네.
저장까지 다 눌렀으니까 저장은 끝난 거예요.
네.
네.
자, X 눌러서 닫아주시고요. 아까부터 USB 자꾸 만지시던데 USB 안 떴어요?
USB가 이렇게
아주 정상이에요.
예, 트니까 나오더라고.
아주 정상이에요.
그 작은 아이콘을 바꿔주세요. 너무 크게 나와. 작은 아이콘.
작은 아이콘? 사진이 안 보여서 괜찮아요?
근데 여기 다른 게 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거를 보통 아이콘으로 바꾸면 이렇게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언제 해놨는지 그걸 뭐 헷갈려. <laughs> 옛날에 해놓은 게 거의 다.
옛날에 한 거겠죠.
예, 여기에 끼었어, 이게 가운데 게.
이거 분류를 이걸 눌러놨는데. 다 끄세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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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1분밖에 안 돼 있지? 뭐라라? 아. 자, 그러면은 지금 하시던 거 다 껐나요?
네.
네.
자, 그럼 USB에 저장한 사진을 확인하러 갑시다. 바탕화면에서 내 PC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coughs> 그럼 왜 USB 자꾸 뺐다 꼈다 해요?
자체가 없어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그거를 다시 들어가면 돼.
건드지 마. 다시 들어가면
들어가는 것부터 할 거예요. 선생님 다 꺼요.
다 꺼.
다 꺼. <coughs> 바탕화면이죠?
예.
내 PC 더블 클릭하고요. USB 드라이브 더블 클릭할게요. 아니, 내가 끄더라도 열려있는 건 열 수 있어야 되잖아. 자, USB 드라이브 더블 클릭해서 들어갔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안에 분리배출 표시 로고라고 저장된 거 있을 거예요. 그런가요?
네.
네.
자, 그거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면 다음처럼 이렇게 뒤로 사진이 열리게 됩니다.
네.
그런가요?
네.
네.
저는 앱을 선택하라고 나와요.
아, 그래요? 기다리세요. 그런 분들은.
네네.
여기를
내 PC에서 어디서 하는 거야?
USB 테니스 시민 선생 USB예요.
이거는?
USB 드라이브. 더블 클릭해서 열었으면 열리죠? 그거 더블 클릭. 자, 다음과 같이 저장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요거를 이제 하나씩 오려줄 건데, 어제는 엑셀에서 그대로 오렸었죠. 근데 오늘은 엑셀 이용 안 하고, 오늘 뭐래요?
네.
포토스케이프 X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간단한 사진 편집을 할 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 X 눌러서 닫아주고요. 확인했으니까. USB도 그냥 닫아주세요. 확인했으니까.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시작 버튼 눌러주시고. 시작 버튼 눌렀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탐색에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어요.
네.
영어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언니, 그 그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없는 분
클릭하고 들어가.
STO, 예. 있어요.
찾았어요?
네.
그거 클릭합니다.
제가 없어요.
네, 찾았어요.
아, 찾았어요. 네.
다들 있으시죠, 이제?
네.
자, 그 다음에 위에 앱 게임 검색이라고 있죠?
네.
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뭐냐면 핸드폰의 플레이스토어랑 같은 겁니다.
음.
이해되시죠?
네.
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다운로드 할 프로그램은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위에 앱 및 게임 검색에다 클릭하시고 포토스케이프라고 써줄게요. 자, 여기서 잠깐. 선생님, 그러면 나는 엑셀이랑 파워포인트랑 여기에서 깔고 싶은데 깔 수 있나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있긴 있어요. 유료일 뿐이지. 결제하셔야 됩니다. 여긴 선생님 카카오톡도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깔잖아요.
네.
그거 정품 회사에서 올리는 거잖아.
응.
카카오톡 회사에서 맡겨가지고 올리는 거잖아요.
핸드폰에.
응, 그쵸. 핸드폰에. 요것도 마찬가지야. 정품 회사에서 올려서 하기 때문에 무조건 결제를 해야지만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들이 여기다 한글이라 검색하고 들어가면 한글 프로그램 엄청 많이 뜨거든요. 함부로 깔다가는 이상한 프로그램 깔릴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정확한 프로그램 명칭 알아서 검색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포토스케이프라고 쓰고 엔터 눌러주시면, 눌렀나요?
네.
네.
자, 여기에서 무료로 배분하는 포토스케이프 X가 있고요. 50,400원에 배분하는 포토스케이프 X가 프로가 있어요. 프로는 유료, 그냥 무료예요. 우리는 요거 설치할 거예요.
X.
포토스케이프 X 써져 있는 게 있고 포토스케이프 X 프로 있죠?
네.
얘는 유료예요, 유료. 그리고 요거는 아니에요. 요런 게 뜬다고, 쓸데없이. 어쨌든 요거 포토스케이프 X 클릭해 주시고, 지금 여기 열기라고 뜨시는 분들은 설치가 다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열기 눌러주세요.
다운로드 할까요?
네, 다운로드라고 뜨는 분들은 다운로드, 혹은 설치라고 뜨는 분들도 설치 눌러주세요. 최대한, 아니요. 그러고 하시면.
시간 많이 걸려요?
아니요, 오래 안 걸려요. 오래 안 걸려요. 구매를 할까 말까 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아직까지는 무료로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괜찮아요. 제가 포토샵을 조금 할 줄 알거든요. 근데 포토샵은 배우기가 좀 어려워요. 처음에 접할 때. 그래서 간단하게 선생님들이 사진 편집? 그러니까 이렇게 오리거나 사이즈를 줄인다거나
선생님, 저 열기 했는데 바로
기다리시면, 아, 맞아. 뭐가 나와.
뭐가 나와. 많이 나왔어.
설명이 나와요.
아니, 이게 나왔어.
이게 설명이 나와. 이게 설명서예요.
이게
이런 게 있다.
이게 있네.
사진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얘 요렇게 해서 그냥 자르고 하는
이게 사진 편집 누르시고.
편집?
거야.
제가 써본 것 중에는 가벼우면서도 가볍게 사진 편집 정도는 가능한 프로그램이고요.
음.
선생님들이 증명사진 같은 거 사이즈 줄이는 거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서 바로 되네요.
맞아요.
요걸로 하면 금방 줄어요.
증명사진.
옆에가 다 이렇게. 아,
사이즈가 나오니까. 자, 위에 상단에 보면은 사진 편집이라고 있죠?
네.
있나요? 요 사진 편집 클릭하고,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요거 탐색창인데요. 탐색창에 보면 USB 드라이브 있을 거예요. 있나요?
네.
그 USB 드라이브 클릭합니다. 있나요?
네.
네.
사진 편집?
안 열리는데?
클릭 안
안 열리는데?
사진 편집이 클릭이 안 돼.
내 PC로 들어가서.
아, 우리 거 밑에 거 밑에 게 아니고 위에 거요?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언니 들어왔어.
난 USB 드라이브.
여기 있는데?
밑에 있죠. 사진 있잖아, 그치? 조그만하게 사진 있지.
사진 편집이
아니야, 됐어, 됐어. 그거 한 거야, 언니.
아니요, 아니요. 클릭만 하시라는 건데. 클릭만 하시라는 건데.
사진 편집이 클릭했는데
그리고 요것만 누르라고.
선생님이 나왔네?
요거 누르는 거 아니야?
눌렀어요. 그리고 USB 드라이브 눌렀어요.
아이고, 거기, 뭐,
그리고 대기.
아, 대기, 대기.
누르래요.
아니, 아니.
그래, 그래.
아, 거기 있구나.
아, 그래.
아직 그 설명을 제가 안 했어. 옆에 나오는 거를. 그거 누르라 얘기 안 했어. 사진 USB 드라이브까지 클릭했어요?
네.
난 왜 없냐? <laughs> 정작 내게 없네.
해시 드라이브.
아무것도 안 뜨네.
잠깐만요.
안 뜨는 게
저도 안 나오는데.
다른 이름으로
잠깐만요.
네.
네.
진짜 사진을 못 뜬다. 이렇게 떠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 있네.
사진이 이렇게 떠야 되는데.
어떻게 되지?
이거 있네요.
네, 이거 떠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예요, 바보.
이렇게 클릭해도
나는 그냥
자, 여기 왼쪽에 보면 요 조그만한 아이콘이 있죠? 요거 누르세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안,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옆에 그냥 편집하고 자르게 다 하는 느낌이지.
네.
뭐가 달라지나 모르겠어.
나오냐?
선생님, 여는 거 끄고 다시 합시다. 처음부터. 지금 설명이 중간중간 끊겨서 안 될 것 같아. 꺼요. 다 X 눌러서 끄세요. 다 꺼버려. 지금 중간중간중 설명이 끊겨서 이렇게 설명을 해봤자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으니까 다시 합시다.
네.
다 껐어요?
네.
자, 다시 할게요. 처음부터.
네.
<clears throat> 자, 바탕화면에서 왼쪽 하단에 시작 버튼 클릭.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그거 찾아서 클릭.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위에 엠미 게임 검색에다 클릭하시고 포토스케이프 쓰고 엔터. 위에 엠미 게임 검색에다 포토스케이프라고 쓰고 엔터.
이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이거잖아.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포토스케이프 X 있죠? 요거에다 클릭. 그리고 지금 아마 설치가 다 되어 있어서 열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네.
그거 열기 눌러줍니다. 했나요?
네.
자, 그럼 창이 열리죠?
네.
저희 왼쪽에서 USB 드라이브를 찾아서 클릭을 합니다. 위에 사진 편집도 클릭을 하고 왼쪽에 USB 드라이브 클릭. 근데 지금 사진 편집이 눌려 있을 거예요.
네.
눌려 있어서 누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럼 USB 드라이브를 클릭되어 있죠, 역시.
네.
자, 그 다음에 아래 하단 쪽에 여기 그림 있잖아요. 요거 클릭하면 오른쪽에 편집할 수 있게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금 보면 자르기라고 있습니다.
네.
자르기라고 있나요?
네.
네.
자르기 클릭하고 여기 무색 패트 자를 거예요.
네.
네.
마우스를 그림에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십자가 모양으로 변하는데 십자가 모양으로 변했다는 거는 드래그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드래그 할게요. 했나요?
네.
드래그 했어요?
제자리를 네모나게 만들려고 이렇게 자른 만큼 크기를.
네.
여기다 대고 이렇게 드래그 합니다. 했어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면 자르기 있죠?
네.
네.
요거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잘려요.
네.
그죠?
네.
고구마 톡 튀어나왔네.
오른쪽 아래에 자르기. 자, 그러면 얘가 좀 잘렸는데 저는 지금 일부러 완벽하게 안 잘랐어요. 완벽하게 자르려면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네.
아래 하단 쪽에 보면은 여기 더하기 있어요.
네.
눌러서 확대를 조금 해줍니다. 아이고, 더하기 누르면 한 세월이겠네. 여기 동그라미 있죠?
네.
이거 오른쪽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확대할게요. 했나요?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자르기 누르고 다시 자르기 눌렀나요?
네.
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보면 1대1이라고 있죠?
네.
1x1.
네.
다시 자르기 누르고 1대1 누르고 눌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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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이번에는 이쁘게. 자, 이때 선생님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지게 잘릴 수 있거든요.
네.
오른쪽이나. 그죠? 맞아요?
네.
네.
여기 손, 여기 가운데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가 손바닥으로 변해요.
네.
이때 드래그를 하면 자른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오.
크기 조절점, 파란색 점이 크기 조절점입니다.
네.
파란색 점에다 올려놓으면 자른 크기를 줄일 수 있어요.
오.
원하는 위치와 크기가 되면 자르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장을 할 건데 그냥 저장을 해버리면 기존에 저장한 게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른쪽 하단에 저장 누르고
네.
창 뜨죠?
네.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게 화면이 어디?
여기 오른쪽 아래에 저장 누르고
오른쪽
저장 누르고 그럼 창 떠요.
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해요. 그리고 이름을 바꿉니다.
아, 저장만
이거를 자르기를 안 하셨어요. 자르기를 하고 해야죠.
어,
줄여놨더니
하고 자르기를 누르고
자르기가 되거든.
아, 자르기를 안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언제
선생님?
그 못해도 자르기
그게 아니고 자르기를 안 눌렀어요.
어?
자르기 누르고
아, 그거.
이렇게 해서 잘랐죠. 그 다음에 확대를 해요. 그리고 다시 자르기를 누르고 원하는 위치와 크기 맞을 때 다시 또 자르기를 눌러요. 이 자르기를 안 눌러서 저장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이름 저장 누르세요. 이게 더 어렵나 봐.
네.
<laughs> 이게 더 어려우신가 봐요. 왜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분리배출 표시 로고라고 되어 있는 거 같은 장소에 같은 이름으로 저장할 수 없습니다. 이거 폐플라스틱이었거든요, 그림이.
네. 네.
그래서 여기 파일 이름을 폐플라스틱.
예?
1 플러스.
지금 자른 게 폐플라스틱이었어요. 폐기할 때 폐플라스틱 아니에요? 아닌가? I자였어요? 어이자 여이자 맞죠?
오이 같은데.
여의 같은, 예, 여의 맞죠?
여의.
어. 내가 착각한 줄.
플라스틱 하면 되나?
여기 컴퓨터에는 선생님 뭐야 JPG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그건 기본 프로그램은 다 있어요. 핸드폰 사진 찍히잖아요. 핸드폰에 사진 찍을 때 선생님 별도로 뭐 설치 안 하시잖아요? 기본적으로 그것까지는 다 있고, 유료인 프로그램들은 뭐 문서 만들거나 지금처럼 사진 편집하거나 할 때. 자, 저장 누르세요.